스타사전 우도환 퇴폐미로 도약한 대세배우. 날카로운 눈매와 잘 다져진 근육질 몸매에다 맑은 중저음 목소리를 지닌 우도환은 어둡지만 섹시한 퇴폐미를 앞세워 대세배우로 떠올랐다. 그는 초기 대표작들에서 퇴폐미를 대중들에게 각인시켰다. 출세작인 2017년 OCN 드라마 구해줘에서 석동철 역이 그랬다. 사이비 종교 집단에 맞서 첫사랑을 구하기 위한 촌놈들의 사투를 그린 이 작품에서 석동철은 불우한 어린 시절을 보내다 소년교도소까지 다녀온 말보다 행동이 앞선 깡다구 캐릭터였다. KBS 이 드라마 매드독에서는 영리하고 감각적인 보험 사기꾼 김민준 역을 열연했다. 김민준은 능수능란하게 사기를 벌이고 정체가 탄로나지 않게 요리조리 빠져나갔다. 독일 입양아 출신이라 독일어까지 구사했다. 2018년 MBC 드라마 위대한 유혹자에서는 매력적인 재벌가 탕화 권시현 역을 해냈다. 내면의 공허함을 메우기 위해 순진한 여인들을 재미로 혹은 개인적인 복수심으로 유혹했다가 버리는 남자였다. 우도환은 이 작품으로 MBC 연기대상에서 우수상을 받았다. JTBC 사극 나의 나라에서는 고려말 서얼 출신으로 핍박을 받고 자란 후 권력의 중심에 서면서 점점 어두워지는 남선호 역을 해냈다. 그는 신념과 핏줄, 우정 사이에서 갈등하는 감정선을 섬세하게 연기했다. 2019년 오컬트 영화 사자에서는 퇴폐미의 절정을 선보였다. 악마와 뱀을 숭배하는 검은 주교 지신으로 분해 고혹적이고 섹시한 매력을 과시했다. 지신은 직원들에게 안부를 묻는 친절한 클럽 사장의 모습을 하다가 지하로 내려가면 악을 숭배하는 인물이었다. 퇴폐미는 연기자 우도환의 초창기 이미지로 봐야 할 것이다. 그는 인지도가 높아지면서 점점 주류 사회 인물로 배역을 확대해가고 있다. 2020년 김은숙 작가의 드라마 더 킹, 영원의 군주에서 그는 색다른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다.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과 또 다른 세계인 대한제국을 오가는 평행세계를 다루는 이 드라마에서 그는 대한제국 황실 근위대 대장 조영과 대한민국 사회복무요원 조은섭 역을 자연스럽게 넘나든다. 조영은 예리하고 과묵한 반면 조은섭은 푸근하고 다정다감한 인물이다. 은섭이 찰진 경상도 사투리를 구사할 때는 두 캐릭터 간 간극이 분명해진다. 그는 연극배우를 하다 생계를 위해 포기했던 아버지의 영향을 받은 데다 드라마 추노의 장혁 연기를 보고 배우가 되기를 결심했다. 2011년 MBN 왔어 왔어 제대로 왔어에서 스쳐 지나가는 단역으로 데뷔한 그는 5년간 80여 번의 오디션을 봤다.
그는 언제 기회가 올지 몰라 마음 편히 여행도 못 가고 철저히 일과를 관리했다. 체중 관리를 위해 술도 마시지 않았다. 2016년 영화 마스터에서 섹슈얼하면서도 섬뜩한 느낌의 수행원 스냅백 역할로 눈도장을 찍고 이듬해 구해줘부터 주연급으로 발돋움했다. 나는 좋은 사람, 영향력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 옆에 있으면 행복을 주는 사람, 그런 기운을 갖고 있는 배우가 되고 싶어요.